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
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충북 청주시 서원구의 성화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성화동은 가경동, 개신동과 인접한 동인데요. 어, 이렇게 다가구주택, 상가주택들이 건축되고 택지개발지구로 개발된 지 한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네, 그 정도 된 곳입니다. 지금 여기 성화동의 메인 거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에 상가, 일 층에 상가가 양쪽에 쫙 몰려있는 그런 곳이고요. 어, 이런 상가주택들 안쪽으로 다가구주택들이 또 건축되어져 있어요. 안에 있는 다가구주택들에서도 어, 일 층에 상가가 있는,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이 있는 물건들이 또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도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이 있는 다가구주택인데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 성화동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 바로 뒤쪽이에요. 산책하실 수 있는 산책로도 조성이 되어져 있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코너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 가격은 육억 팔천, 네, 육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접근하시기에 괜찮으실 물건 같고요. 구성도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 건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충북 청주시 서원구 성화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어, 상가주택이라고 말씀드려도 되는데요. 지금 일 층은 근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임대가구, 그리고 삼 층에 주인세대, 그리고 사 층에 쓰리룸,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이에요. 이천십사 년도에 사용 승인난 건물인데 굉장히 깔끔하고요. 제가 지금 촬영하기 전에 내부도 잠깐 들어갔다 왔는데 내부 모습도 뭐 어디 하나 손대실 것 없을 만큼 깔끔한 상황입니다. 아, 이렇게 뒤쪽으로 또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져 있어요. 어, 건물 뒤편에 주차장 마련되어져 있고 주차장 통해서 내부로 들어가실 수 있는 문도 따로 있습니다. 네, 지금 빛이 아주 잘 들고 있고요. 어, 좌측에는 지금 산책로가 또 있어요. 그 산책로 옆으로 조성된 우리 코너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이라 개방감도 좋고 빛도 잘 들고 뭐 거-, 무엇보다 거주하시기가 아주 좋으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건물 사면 모두 치장벽돌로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굉장히 깔끔하고요. 뭐 흠잡을 만한 곳이 없네요. 여기 주차장 통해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고요. 어, 저는 앞문 통해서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어, 하단 부분은 이렇게 벽돌로, 치장 벽돌로 마감해 주셨고 상단 부분은 도장으로 마감해 주셨는데요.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입니다. 어, 뒤쪽에 주차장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는 문도 있고요. 네, 여기 이 층이고요. 이 층 원룸, 투베이, 투룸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다 임대가 완료되어져 있고요. 아, 이렇게 계단 앞쪽으로 큰 창이 있어서 내부 밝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여기 삼 층이고요. 여기 삼 층은 주인 세대예요. 굉장히 넓은 면적의 주인 세대가 있는데요. 삼십칠 점 팔 평 정도 나오는 면적의 주인 세대가 안쪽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임대가 되어져 있고요.
네, 이제 여기 사 층이고요. 사 층에 쓰리룸이 있는데요. 쓰리룸 내부 모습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사 층에 있는 쓰리룸이고요. 여기 현관 전실, 전실 공간인데요. 앞쪽으로 이렇게 중문 하나 달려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이제 옥상 가실 수 있도록 또 조성을 해놨습니다. 여기 사 층 쓰리룸 내부 면적은 한 스물여덟 평, 스물아홉 평 정도 되고요. 실질적으로 사용하시는 공간은 조금 더 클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거실, 거실 공간입니다. 방 세 칸, 주방 거실, 욕실 두 칸 이렇게 조-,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어, 지금 거실 창은 동쪽으로 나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아침 시간인데 앞쪽으로 빛이 아주 잘 드는 그런 모습이고요. 반대편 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으로 주방 공간, 주방 공간 기역자형으로 나와 있는데요. 안쪽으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기역자형으로 나와 있고요. 그 안쪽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고요. 어, 방 세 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중 첫 번째 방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두 번째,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뭐 천장에 누수 흔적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깔끔한 쓰리룸 내부 모습이고요. 여기 욕실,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 넓은 크기 잘 나와 있고 안쪽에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있어서 보일러, 세탁기 이곳에 놓고 사용 가능하시고 또 그 안쪽으로 이렇게 안방 전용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네, 사 층 쓰리룸 소개 마치고 옥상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아주 큰 창이 있어서 계단 밝은 모습이죠. 여기는 오늘 소개해드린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의 옥상입니다. 아, 기와, 예쁜 기와가 아주 잘 어울리는 다가구 주택이네요. 안쪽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을 해 주셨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충북 청주시 서원구 성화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 매매 가격은 육억 팔천입니다. 육억 팔천이고, 어, 지금 대출은 이억 구천만 원 있고요. 저희가 오 점 팔 퍼센트 이율 산정했는데 지금 오 점 오 퍼센트 아니면 그 이하까지도 내려가는 추세니까요. 그거 감안해 주시고요. 일억 이천백만 원 보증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쓰리룸 보증금 천만 원, 그리고 월세 육십만 원 그 정도 예상하는데요. 그거 포함한 금액이니까요. 혹시라도 여기 거주하신다면 제가 드린 말씀에서 천만 원 정도만 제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실투자 금액은 이억 육천구백만 원, 이억 육천구백만 원 될 것 같고요. 월 임대료 이백칠십만 원 나오고 대출 이자 한 백사십만 원 정도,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더 밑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요. 월 수입은 백삼십만 원 정도 발생하실 것 같습니다. 혹시 여기 거주하신다면 그 육십만 원 정도는 제외하셔야 될 걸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아주 위치 괜찮고 빛 잘 들고 앞쪽에는 저렇게 산책로가 있어서 주민분들 접근하시기도 거주하시면서 생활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홈플러스 바로 앞에 또 보이시죠? 홈플러스 저렇게 어, 가까운 곳에 있고요. 그 앞쪽으로 또 생활 편의시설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물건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